뭐야?
야, 씨발 토르비온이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거 싫어.
누구야? 뭔가 들고 있는데요?
<laughs>
<laughs>
이래서 안 들고 있었던 걸까?
어.
뭐야 이거?
뭐야 이거?
랜덤이네 이거는. 어?
앞에! 앞에! 자, 아니 조심해 대사가!
아, 나 안 움직여.
이 새끼가
아기 시간에. 3,
저 탱크 새끼 죽여주세요.
저 일부러
1, 삑삑.
오야.
어 뭐야? 어 뭐야?
<laughs>
뭐 어떻게 한겨?
대상아 고맙다 고맙다 야.
제가 대신 맞아가지고.
목표를 포착했다.
왜 자꾸 나만 노리는데 이거 다.
<laughs> 존나 근접거리로 싸우니 저 치사.
저 미친.
느려. <laughs> 너의 궤적 보인다. 개새끼야. <laughs>
왜 보여?
개새끼야. <laughs>
오 버티는데.
그건 제 잔상입니다.
자자, 이리로 와.
이 새끼 마. 아주 사이코야.
<laughs>
<laughs>
근데 왜 랜덤이야? 난 랜덤 싫은디? 느려.
뭐야?
야, 씨발 토르비온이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거 싫어.
누구야? 뭔가 들고 있는데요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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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서 안 들고 있었던 걸까?
나한테 오지 마.
<laughs> 너한테 갈 건데요? <laughs>
그렇군.
부릉부릉.
아, 뭐야?
뭐야? <laughs> 얘는 뭐야? <laughs> 난 얘를 죽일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.
이게 왜 맞아?
그러지 마.
이 형은 왠지 멀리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
저 너무 자만하는 거 아님?
<laughs>
와우.
한목 좀 더.
디마 좋네. <laughs> 발재간이 아주 소름 돋으십니다.
아 아.
이거 캐릭터 골라 할 수 없나?
랜덤밖에 안 가지고 있는데 나.
난가?
다음은 누구야? 또 난데? <laughs> 어떤 새끼야.
왜 뭐 했는데?
누가 나한테 돌을 던졌어.
아주 신선한 땅도 말이지.
그렇군, 너였군.
난 아니다.
<laughs> 내 녀석이었나? <laughs>
갈 거야.
날아가나? 날아가네?
돌아가네?
야, 조금 아픈데?
하지마.
근데 그거 느려서 피할 수는 있어?
<laughs> 너무 느린데.
<laughs>
와우야. <laughs>
뭐야?
오이? 어그.
어 야. 아 가겠다.
철싹 떼지 마, 이 새끼야! 이 새끼! 잠깐만, 달리기는
역시 솔저.
씨발. 이 씨발. <laughs> 개새끼가. 안 꺼져?
형, 우리 한 번 동안 뭐하지?
안 꺼져, <laughs> 씨발.
글쎄.
당장 꺼져.
나 이거 모기 잡기인데 모기 잡기.
오, 잡히고 했는데.
이렇게 된 거 비용 4,000분. 나조차도 어디로 갈지 모르게 한다.
어?
<laughs>
오, 잡을 뻔.
오 갔다
나조차도 어디로 갈지 모르게 비용 4,000분.
미친놈.
<laughs> 돌리는 순간 <laughs>
오,
잡았다.
모기 잡았다.
모기 잡았다 진짜.
자.
자.